누군가를 죽이고 싶다면 바카라를 알려주어라. 빠친코, 옛날에 많이 들었던 게임기 이름인데요. 일본에서는 대중음악의 왕자라고 합니다. 물론 일본도 도박은 불법이지만은 이 빠친코가 카지노로 분류되지 않아서 합법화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침부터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인산인해를 이룬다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세금이 많은 국민들이 도박 중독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의외죠? 스칸디아 삼국도 이 복권 중독 이런 관계 때문에 자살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유는 도박 말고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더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독일 속담에 카드 한 묶음은 악마의 기도가 적힌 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바카라 5대5 확률상은 단순해요. 5대5 반은 딸 수 있잖아요. 그런데 100만 원을 따는 순간 나중에 어떤 사람은 3억을 잃었다고 말을 합니다. 행복은 나비같이 내가 나비를 잡으려면은 쫓아 다닐 수가 없어요. 잡기 쉽지 않아요. 그런데 조용히 앉아 있으면 어깨 위에 내려옵니다.
이 땅에서는 진정한 친구도 적도 자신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문제라는 말이죠. 내가 마음만 잘 먹으면은 가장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되지만은 잘못 관리하면은 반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반복적인 원인, 결과, 이 원인 속에 우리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소명대로 성실하게 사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야만이 어떤 중독에든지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당연한 결실물과 함께 복도 그렇게 소명대로 성실하게 살아갈 때 보너스도 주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사진은 구정 지나서 그 처갓집 그쪽을 다녀왔는데 이 진해 쪽에 처제들이 많이 삽니다. 여기 해군 부대가 있는데 그 앞에 바다입니다. 여기는 처제 집에서 이렇게 내려다 본 모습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